구독, 구독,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there is라는 거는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그렇죠. 이게 there라고 해서 거기라고 거기에 뭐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그냥 뭐뭐가 있습니다 라는 문구를 만들 때 there is blah blah 이렇게 뒤에 나오면 돼요. 그래서 사물이 나와도 좋고 사람이 나와도 좋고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예문을 여기 만들어져 있죠? 보도록 할게요. 자, 사과가 있습니다. 식탁 위에. 그러면 사과가 있다. 사과가 중요해요? 식탁이 중요해요? 여러분, 주어 문구는 사과가 주어겠죠. 그래서 그렇지, 한도리님. 사과가 중요한 거야. 사과가 주어인 거야. 그래서 there is 뭐가 있어요. 사과 하나가 있는 거야. An apple. 그렇지, apple. 어디에? 식탁 위에. On the table. 그렇죠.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야, 식탁 위에 사과가 있어. 이 문구인 거야. 근데 원래 쉽게 하면 an apple is on the table. 이것도 맞아요. 근데 앞에다가 there is를 문구를 넣어서 문장을 좀 이렇게 좀 좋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자, 또 다른 쉬운 문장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There's a 예쁜 여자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예쁜 여자. There is a pretty girl. 어디? 길거리에. On the street. 그쵸? 길거리에 예쁜 여자들이, 아, 여자 한 명인 거예요. A pretty girl on the street. 그 a가 들어가는 거는 뭐예요? 여기 명사, girl이라는 명사가 있을 때는 관사를 넣어줘야 돼요. A girl인지, the girl인지, 어떤 some girls인지 이렇게. 근데 명사니까 a가 들어간다는 거. 그거 여러분 가져가세요. 자, 또 마찬가지죠. 니네 엄마가 있다 이러면 there's your mom. 그쵸? Your mom이에요. 니네 엄마니까. 그냥 한 엄마면 a mom이겠지. 근데 너네 엄마야. 그럼 there's your mom. 어디? 바깥에. Outside. 그럼 끝나. There's your mom outside. 야, hey John, your mom is waiting. 얘 엄마 기다리고 계시던데. 아, your mom is outside. 원래 쉽게 해도 그냥 your mom is outside. 이것도 맞아. 그쵸? 근데 앞에다 문구를 예쁘게 there is를 붙여주는 거야. There's your mom outside. 네 엄마가 있어. 밖에. 그치? 거기에 있어. 그렇게 거기라고 해석할 필요 없어요. 거기라고 해석하고 싶으면 there's your mom over there outside. Over there를 넣어주면 돼요.
또 there's your food. 냉장고에 음식이 있습니다. There's your food. The food.
백범김구 별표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관계없어. In the refrigerator. 그쵸? 잘했어요. There's my English teacher. Kimmy on 아프리카 TV. 복수형이에요. There is의 복수형은 뭐예요, 여러분? There are겠죠. Are가 복수형이야. 그래서 there are 몇몇의 책들. Some books. 어디에? 책상 위에. There are some books on the desk. 아주 쉽죠? There are 가져가시면 돼요. There are 예쁜 여자들. 예쁜 여자들이야. There are many pretty girls. 어디에? 전치사 나와 있는 건 뒤로 빼야 돼. In your room. 네 방에 아주 예쁜 여자들이 있어. There are pretty girls in your room. 이렇게. 됐죠?
백범김구 별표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자, 뭐뭐가 있나요? 그랬습니다. 이거를 의문문을 만들어 볼게요. 자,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습니까? 모든 문장은 동사만 앞으로 보내면 의문문이 돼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러분? Is there? 이러면 의문문이야. 굉장히 실제 갔을 때 막 외국 나가면 많이 쓰겠죠. Is there an apple on the table? 식탁 위에 사과가 있어요. Is there an apple on the table? 그쵸? 야, 밖에 예쁜 여자 있어? 한 명인 거야. 그러면은 Is there a pretty girl outside? 그렇지. Is there Jimmy at school? 야, 지미가 있냐 학교에? Is there Jimmy at school? 그랬어. 어렵지 않아요. 충분히 여러분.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라고 했어? 어떤 예문이 있을까? 아, 지에 있을까? 지갑에 돈이 좀 있니? 이 문장을 어떻게 만들어? 지갑에 돈이 있니? 돈이 중요해요? 지갑이 중요해요? 돈이 먼저 주어야. Is there some money in the wallet? In your wallet? 이러면 되는 거야. Right? Easy. 복수예요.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there are의 복수는 are there예요. 모든 문장은 동사가 앞으로 가야 돼. 비동사가 여기 나오잖아. 뭐 are가 앞으로 가겠죠. 그쵸? Are there some money in your purse? 잘했어. Are there some notebooks on the desk? 나왔죠. 야, 노트북 복수로 썼어요. 공책들. 야, 공책들이 데스크 위에 있어? Are there some notebooks on the desk? 이렇게. 야, 그 카트, 마트에 갔어요. 바스켓, 장바구니 바스켓에 딸기들이 좀 있어? Are there strawberries in the basket? 이렇게 됐어. 그렇죠, 여러분? 쉽지 않죠?
자, handsome guy. 야, 네 반에 잘생긴 애들, 네 반에 잘생긴 애들 좀 있어? 이렇게 묻고 싶어. 자, are there any handsome guys in your class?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네 반인 거예요. In your class, in the class. 그거 관계없어. 그쵸? So any handsome, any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여러분. Any를 넣어주면 문장의 완성도가 조금 더 매끄럽죠. 어떤 잘생긴 애들인 거야. 그래서 are there any handsome guys in your class? 됐어요. 쉽죠, 여러분? Is there, are there? 오늘 완전히 there is를 그렇게 파헤치는 거예요. 제가 부정문까지 같이 쭉 가볼게요. 부정문이면 여러분 이렇게 there is 없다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no만 붙이면 돼요. 부정문이니까. 그러면 there is 돈이 없어요. No money. 어디에? 내 지갑에. In my wallet. 쉽죠? 음식이 없어요. There's no food in the refrigerator. Refrigerator 냉장고예요. 줄여서 fridge. 그렇죠. 근데 여러분 아까 제가 설명한 것처럼 no 플러스 명사가 오는 거고, 자, not 플러스 any라는 이런 문구가 왔을 때는 there is no any 이렇게는 아무도 안 써요. There is not 줄여서 there isn't겠죠? There isn't any ATM. There isn't any bathroom in the building. 이렇게 is not이 되는 거겠죠. It's easy. 뒤에 이렇게 전치사가 나온 케이스. There is not in the bathroom. 야, 그거 화장실에 있던? 야, 그 물건이 뭐 어떤 거가 화장실에 있던? 아니, 화장실에 없어. 그럼 there is not in the bathroom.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re is no in the bathroom 까지는 안 돼. no가 나올 거면 명사가 안 와야 돼요. 그쵸? 그래서 there is no money in the bathroom. There is no water in the bathroom. 이렇게. 근데 그게 명사가 안 나오면 그냥 there is not in the bathroom. 아니면 there isn't any, 여기다 any 넣으면 좋겠다. There isn't any 뭐 어쩌고저쩌고 there isn't any in the bathroom. 아무것도 없어? 이런 말 쓰고 싶은 거야. There isn't any in the bathroom. 이렇게 가능해요. 그 차이인 거예요. 이 upstairs 있죠? Upstairs, downstairs. up이 들어가면서 요거는 따로 전치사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there is no upstairs 안 쓰고 there isn't upstairs. 2층에 없어. 2층에 있어 없어 할 때 2층에 없어요. There isn't upstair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복수형이겠죠? 복수형은 마찬가지예요. 아까 우리 나왔던 거. There are no girls. 여자들이 없어요. There are no girls at the beach. There are no cars. 차들이 없어요. There are no cars. 그쵸? There aren't any cars. Any가 들어옴으로써 여러분 there are no가 아니라 there are no any. No랑 any랑 같은 느낌인 거야. No any를 같이 쓸 필요가 없는 거야. No를 빼고 그 대신 not이 온 거죠. There aren't any cars. 자, 됐어요. 그래서 이걸 의문문 제가 만들었나요? Are there 이 문장? 했구나. 마찬가지 그 문장이에요. 셀 수 없는 명사는 there are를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there is를 와야 돼요. 물이 있다. 약간의 물이 있다. There's some water. 물이 없다. There's no water. 그쵸? Any가 들어갔어요. 같은 의미예요. No water나 any water나 같은 말이야. 근데 any는 not이 따라와야 돼. There is not any water. There isn't any water. Excuse me, I'm trying to find apples. Are there any apples in E-Mart? Okay. 자, there isn't any juice. 그쵸? 마찬가지예요. 셀 수 없는 주스, money, chocolate, cake, fish, sheep 이런 아이들은 셀 수 없는 거에 들어가요. 문법적으로. 그래서 다 이렇게 isn't가 온다는 거죠. There isn't any chocolate. There isn't any cake. Any 플러스 any가 들어가면서 not이 오는 거예요. Any가 아니라 그냥 no가 올 때는 이렇게 there's no water. Is not이 아니라 그냥 there's no water. 물이 없습니다. 똑같아요. There's no water 이 말이나 there isn't any water 이 말이랑 같은 거야. 뜻은 같은 거야. 그래서 any가 나올 때는 앞에 not이 와야 되고 그냥 no만 나오고 싶으면 다시 not이 아니라 그냥 no 플러스 명사가 와야겠죠. 그쵸? Is not을 합치면 isn't인 거야. 아까 are not을 합치면 aren't가 되는 거고. 그쵸? 그럼 여러분 나온 김에 여기까지 쭉 합쳐가지고 제가 예문을 줘볼게요. 여러분들이 써봐. 뭐가 되는지. 의문문이 잘 안 되니까 의문문 해볼게요. 야, 냉장고에 물이 있냐? 이 문장 해볼까? 야, 냉장고에 물이 있어? 어떻게 여러분? 그렇지. Not은 any가 오는 거고 no 플러스 바로 명사. 냉장고에 물이 있어? 어떻게 문장 만들어요? Are there일까요? Is there일까요? Water는 단수니까. Is there any water in the fridge? 이렇게 하면 돼요. Fridge.
자, is there any water in the fridge? 그렇죠. Refrigerator 약자로 fridge 사용합니다. 됐어요. 아, 그럼 여러분 있잖아. 이거를 부정 의문문으로 쓸 수도 있어요. Is there이 있나요예요. 그럼 없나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냉장고에 물이 없나요? 부정 의문문으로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여기다가 not만 붙이면 돼요. 아까 any 다음에 not이 온댔죠. 그러면 isn't가 되는 거야. 그렇지, 신규루님. Isn't there any water? 이러면 끝나요. 야, 물 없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냥 일반적인 긍정 의문문도 똑같이 쓸 수 있고 부정 의문문도 이렇게 바로 쓸 수도 있어요. 답은 똑같이 봐야 돼요. Isn't there any water? Yes, there is. 있으면. 없으면 no, there isn't. 없어요. 하면 돼요. 완전 easy해? 쉽죠? 의문문이라는 거 여러분 긍정으로 물어보든 부정으로 물어보든 답은 똑같이 와야 돼요. 있냐? Yes. 있으면. 없냐? No. 물이 없니? 있으면 무조건 yes예요. 없으면 무조건 no예요. 앞에 부정으로 물어보든 긍정으로 물어보든. 그건 또 의문문 시간에 또 여러분 갈게요. 이제 쉬워요. Are there로 가볼게요. Are there. 쭉 가볼게요. Are there. 그쵸? 복수니까 뭘로 해볼까요? Are there some 그 베개? 베개가 영어로 뭐예요? 베개. 약간의 베개. Pillows. 그쵸? Pillow들이 있니? 네 침대 위에, 뭐, 침대에 are there some pillows? 그치? In your bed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네 침대에 약간의 pillow 베개들이 있니? 그럼 복수니까 are there 하면 돼요. Are there some pillows? 끝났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외 나가가지고 excuse me, 실례지만 뭐 물 있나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그럼 excuse me 이렇게 쓰는 거야. Is there any water in the fridge? 이렇게. 아, 이건 필요 없구나. 이거 필요 없고 그냥 is there any water? 물이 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겠죠. 아, 디저트들이 좀 있나요? 하고 싶어. 디저트는 복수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디저트들이 있나요? 뭐 음식 끝나고 물어보는 거야. 궁금해서. 아, 여러분 그 식당에서 디저트 서빙 하나요? 디저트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묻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복수로 쓸 수 있다 그랬어요. Are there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거예요. 의문문일 때는 보통 any로 쓰죠. Are there any desserts In your restaurant? 뭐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Are there any dessert? 뭐 디저트 같은 거 있어요? Are there any dessert? 그러면 끝나. 뭐뭐가 있나요? 이렇게 are there.
빛바랜 기다림님 추천 감사합니다.
Easy, isn't it? 쉽죠, 여러분? 여기까지면 끝난 것 같아. 여기까지면은 끝난 것 같아요. 부정문을 한 번 더 만들어 볼까? Are there any dessert? 그쵸? 그러면 끝나요. 디저트 있나요? 아, 그러면 뭐야, 식당에서 웨이트리스가, 미안한데 없어요. 디저트 같은 거 없어요. 이럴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 죄송해요. 우리 디저트 없어요. Sorry. There are, there is 써볼게요. 다른 문장을 만들 수도 있지만 요걸로 연습한 날이니까. 똑같아. There are any dessert. 아니구나. Sorry. 죄송해요. There are 바로 두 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No 플러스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명사라 그랬죠. There are no dessert. 이렇게 하면 돼요. 디저트 없어요. No 플러스 명사. There are no dessert. 요것도 맞고 any로 넣고 싶다 싶으면 어떻게 써요? There are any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 no예요. Any를 넣었을 경우에는 no예요. not이에요. 아, 신기루님. 그쵸. There are, 뭐 빼먹었나? There are no desserts. 요것도 맞고, any가 나올 경우에는 제가 말했죠. There are not. There aren't예요. There aren't any desserts. 디저트 없어요. 이렇게 any라고 첨가했을 때는 aren't, not이 와야 된다는 거. no가 아니라 aren't라는 거. 오케이? 복수니까 이렇게 aren't로 썼다는 거 여러분 조심하시면 돼요. Alright? 자, 여기까지 여러분 there is, there are로 맞춰볼게요. If you have any questions, you can ask me down below. Okay? 자, 밑에 보시는 comment. You can comment me. 코멘트 달아서 여러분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 저한테 자, 유튜브 댓글창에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Then I'll see you next time. Alright? I'll be back. Bye!